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4시클럽 이경락
손창현 팀장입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기업탐방 후토크 시간인데요. 먼저 미래에셋 벤처투자부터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다녀오신 첫 번째 소감은 어땠나요?
잘 아시다시피 벤처 캐피탈 쪽 회사잖아요.
네.
벤처 캐피탈 회사란, 근데 증권회사에서 벤처 캐피탈을 같이 하는 회사가 없다. 근데 미래에셋 벤처 투자만 유일하게 증권업도 하고 벤처 캐피탈로 따로 떨어져서 한다.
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시너지 날 수 있는 좋은 조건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상반기에 실적이 상당히 좋았어요.
엄청 좋았죠?
뭐 합쳐가지고 거의 500억 정도 이제 1, 2분기 보여줬는데 시가총액이 3천억대니까 하반기에도 이 정도 보여주게 되면 굉장히 싸다라고 시장에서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최근에 뭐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기술 투자 및 뭐 SIC 평가 정보나 이 창투사 쪽이 비트코인 시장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비트코인 종목들이 가면 창투사 종목이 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실적이랑은 그렇게 크게 상관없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 역시 미래에셋 벤처투자도 실적으로만 보면 엄청나게 좀 좋은 흐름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비트코인 흐름과 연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으로 같이 보셔야 되지 않을까.
미래에셋 증권에 계셨던 분들이 나와서 시작한 거죠, 이게?
나왔다기보다는 뭐 같이 이제 미래에셋 증권을 하면서 창투사 쪽과 같이 뭐 연계를 할 수 있는 사업을 뭐 오래전부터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왔다.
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심사역이잖아요. 또 어떻게 심사를 하고 어떻게 발굴을 하는지가 중요한데, 창투사 쪽에서는 한 10년 이상의 심사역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그러니까 심사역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재직하신 사장님도 15년 동안 사장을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15년간 계속 꾸준하게 실적을 내고 있는 창투사 대표를 하고 있어서 긍정적이다.
근데 우리 개인 투자가들이 이제 비상장 기업을 사기 어렵고 또 산다라고 하더라도 그 기업이 상장을 못하거나 뭐 도중에 또 없어질 수도 있고 그런 리스크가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실패한 경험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렵죠. 네. 네. 원체 뭐 금액이 크기도 하고 또 이쪽에서 손실을 보면 다른 쪽으로 메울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다.
네.
그리고 동사는 다른 쪽이랑 좀 틀린 게 고유계정이라는 거를 투자를 합니다.
네. 네.
이게 뭐냐면 나도 내 돈을 출자를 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창투사 같은 경우에는 고유계정 없이 이제 가져와서 고객 돈들에 가져와서 투자를 하는데 아예 따로 떼서 자기만의 투자를 또 한다.
네네. 네.
그게 이제 고유계정 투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투자와
그게 상장해서 또 포틴이 터지면, 네.
그러니까 exit가 되면 예, 자연스럽게 또 금액이 커지는 거고, 그 금액 커진 금액을 가지고 또 이제 재투자를 하고, 거기에 이제 PEF 사모펀드 쪽과 이제 운용 쪽 하는 그 부분도 계속 투자를 하면서 이제 수수료를 취득하는 그런 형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뭐 모르고 장외 주식 막 사고 이러신 분들.
네.
오히려 여기도 이 회사에 그냥 투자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게 간접적인 효과를 보는 데는 최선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투자한 기업들 한번 볼까요? 어떤 기업들 투자했는지.
네.
올릭스, 뭐 HLB 투자했네.
그래서 최근에 이 회사가 이제 올해 실적이 좋았었던 거는 피플바이오, 그리고 바이브 컴퍼니, 그리고 이뮤즈, 하여튼 뭐 이 회사, 이게 바이오 업체 회사들을 이제 상장을 시켜서 이제 차익을 본 거죠.
피플바이오, 뭐 이런. 네. 피플바이오. 예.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마켓컬리도 또 투자를 했더라고요.
마켓컬리를 투자를 했죠.
뭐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마켓컬리랑 또 이제 마켓컬리 뭐 유명하니까.
마켓컬리 2.4% 투자를 해 있고요.
네, 쿠팡 이번에 대박 났으니까 마켓컬리만 이게 또 상장하게 되면 기대감이 좀 있겠네요.
그렇죠.
네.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기대감이 상당히 크고, 그뿐만 아니라 리디북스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네. 리디북스 책 읽는 거예요?
책 읽는 거. 근데 국내 쪽에보다는 해외 쪽이 엄청나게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래서 국내와 해외 같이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루닛이라고 하는, 여기 보시면 이제 루닛이라고 보이시죠? 그 회사도 이제 딥러닝 의료 영상 진단 관련된 회사인데, 이미 제너럴 일렉트릭과 그리고 필립스 쪽에 이미 소프트웨어로 채택이 돼서 공급을 하고 있다.
네. 예. 근데 이 기업 제가 알기로는 그 항암 쪽으로 알고 있어요.
어찌됐든 뭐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영상 진단.
네. 네, 암을 잡아내는 그 기술.
네. 네.
의사들이 놓치는 것을 대신해 줄 수 있다.
그렇죠.
뭐 그런 개념으로 이 기업도 투자하고 있고.
네.
이래저래 투자를 많이 했고 영역도 높고 참 좋은 기업인 것 같은데 실적은 어떻대요? 내년도 실적까지 예상해 보면.
올해 실적도 엄청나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하반기도 좋을 것 같다라는 분위기였죠.
네. 네.
그리고 상반기는 뭐 워낙 좋았기 때문에 내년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제.
네. 내년도도 이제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고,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쪽에 상장되어 있는 업체들이 많다.
네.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뭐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내년 초에 대선이 있잖아요.
네. 네. 아, 그 얘기 해야죠.
네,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런 또 정책을 바탕으로 한 일자리 창출 관련된 업체들이 비상을 할 시기가 점점점 올 수도 있을 것이다.
네. 네. 벤처 캐피탈이니까 사실상 일자리랑 연결되기 때문에 정책 테마주로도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엄청 연결이 되죠. 네.
또 싸고, 예, 저평가되어 있고.
싸죠. 네.
그러면 결과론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았다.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요소가 좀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실적으로만 보면 싸다.
네.
그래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비트코인으로 좀 엮여서 못 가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정책 관련된 종목 중에서도 이만큼 싼 종목이 없다.
네. 영업이익률도 7% 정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마진도 참 좋은 산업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그렇죠.
1분기, 2분기 합쳐가지고 벌써 500억가량 찍어냈기 때문에 하방 실적도 뭐 요에 못지않은 모습 보여주면 분명히 싸다라는 생각까지 붙으면서 정책 관련된 종목으로도
네. 그리고 이제 동사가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해외
예. 예.
지사가 이제 미래에셋 증권이 엄청나게 해외 지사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 지사들을 동사가 다 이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주 IBM 같은 경우에가 같은 뭐 그 금액, 그러니까 투자한 금액 대비 비슷한 조건의 역량을 가지고 있는 업체인데, 그 업체보다 아주 IB가 결국에 이제 해외 투자로 투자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적이 줄어드는 대신에 동사는 미래에셋 증권의 라인업들을 잘 사용을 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실적을 보유를 하고 있다.
네. 미래에셋증권은 대한민국 제일 큰 증권사니까요. 예.
그렇죠.
그를 등에 업고 성장할 수 있는 스토리라인도 굉장히 많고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지금까지 그러면 미래에셋 벤처투자 살펴봤습니다. 자, 유니퀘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유니퀘스트는 비메모리 반도체랑 뭐 반도체 업체들 간의 너와 나의 연결고리, 유통 전문 기업이잖아요.
네. 유통 전문 기업이죠.
예.
예.
이 반도체를 좀 이해하시려면 여러분들이 파운드리 업체가 있고 fabless 업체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이것을 연결해주는 유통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유니퀘스트는 대표적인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반도체 쇼티지가 발생하고 나니까 만약에 자동차 현대기아차에서 자동차가 칩이 필요한데 못 구하면 또 유니퀘스트와 같은 기업들에 의뢰해가지고 이제 물량을 조달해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기업이에요.
네. 네.
전체적인 총평은 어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동사의 자회사들이 있다.
네.
근데 그 자회사들이 알짜 기업들이기 때문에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 이렇게 총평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자담배를 안 태우죠.
네, 그렇죠.
몸에 안 좋은 거 아예 안 하는 인간이니까.
그래서 술은 먹잖아요.
<laughs> 술을 너무 많이 먹지 또.
술은. 아, 그렇죠.
릴 담배라고 알아요? KTNG?
알죠, 알죠, 알죠.
KTNG 릴 담배 구하기가 어려워요.
이제 반도체 때문에.
예, 반도체가 부족해서.
네. 동사가 이제 공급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유통하는데 이거 진짜 없는 거예요, 지금 구하기가.
네.
자동차 쪽도 부족하고 전자담배 쪽도 부족한 그런 현상이 지금 발생한 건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이쪽에서 들려오는 얘기에 의하면 전자담배 쪽이 좀 살아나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런 전문 업체인데 어떻게 보세요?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시가총액은 2,400억, 굉장히 싼데요, 지금.
실적이 좋고, 그리고 또 이제 투자 포인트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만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동사 실적이 아시다시피 이제 반도체를 유통을 하는 창업주가 반도체 삼성전자 쪽에서 해외 쪽 반도체 유통을 했었던 그런 부서에서 창업을 하셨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유통에 대한 부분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매출이 많이 나는 쪽이 반도체인데, 반도체가 지금 업황을 보시면 이 업체들이 계속 인수합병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자동차. 예.
르네사스가 IDT를 인수를 했죠.
네네.
그런데 르네사스와 IDT 중에 한 업체는 동사의 이제 관계사고, 그리고 나머지는 아니었는데 합치였는데 신규 매출이 또 떴다.
네네. 네. 그렇죠. 르네사스가 괜찮은데 얘네 거?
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최근에 매출이 또 확대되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으로도 신규 매출이 많이 찍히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발생했나 봐요.
네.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2배 이상이니까.
그리고 이제 5G 쪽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동사는 괜찮다. 왜 괜찮냐? 뭐 5G가 뭐 엄청난 라인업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안 좋으면 여기 걸 가져다가 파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A가 나쁘면 B를 갖다가 파는 거고, B도 안 좋아? 그럼 C를 갖다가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는 가만히 앉아서 유통으로만 마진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또 삼성이 버라이존과 체결한 부분도 수혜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아, 수혜죠.
네.
그리고 삼성이 버라이존 수혜도 있고, 일본의 5G 인프라 다 세계 통신사를 또 삼성이 수주를 받았다.
네. 네. 네네.
이것도 이제 동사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거기에 들어가는 또 이제 5G 부품 같은 경우에 또 이래저래 연결고리가 되고 납품 가능성, 예, 또 봐야 되겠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디지털 가전 쪽에 이제 사물 인터넷 칩셋 그쪽과 그리고 미니 LED TV 그리고 KT&G 전자담배 이쪽이 꾸준하게 좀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automotive 자동차 부분의 반도체, 예, 그쪽도 높아지고 있고, 또 자회사들 중에 이제 AI 매틱스 자율주행 관련된 자회사입니다.
네. 네네. 그, 네, 네.
이 회사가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다.
아이고. 이 AI매틱스가 ADAS 기술을 만도 정도 수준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이 회사 그 어디 다큐멘터리 영상에서 봤는데 기술력이 어마무지해요.
네. 네.
아마 국내 업체들 중에서 ADAS 기술은 만도랑 유일하게 동사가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ADAS라고 하죠. ADAS가 아니라 ADAS. 상장 계획은 없다라고 했나요, 그때?
뭐 상장 계획은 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결국에 이제 ADAS 관련된 하드웨어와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 업체가 우리나라의 만도와 동사밖에 없다.
네.
근데 만도는 뭐 상장한 회사니까 동사가 이제 비상장 회사잖아요.
네. 네.
비상장 회사인데 다양한 사업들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일본의 지분 투자를 한 회사 NGK와 협력을 해서 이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이제 노인 상대로 공급한다.
예. 네네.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 고령화 됐으니까 운전을 때를 안 잡고 노인들은 자율주행 전기차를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죠. 그게 이제 정부 쪽에서 아예 그렇게 정책이 돼서, 예, 동사, 예.
네. 정부 프로젝트죠. 일본 정부 프로젝트.
근데 이게 좀 그 가능성이 있는 게 뭐냐면, 야마하가 골프 카트 쪽에 1위 업체래요.
네. 네네.
근데 그 골프 카트가 억 단위가 넘는다고 합니다. 근데 동사는 대당 뭐 2, 3천만 원을 완전 후려쳐가지고 공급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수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
그리고 이제 차량 관제 서비스라는 거를 바탕으로 해서 미국 쪽 업체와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해서 데이터 분석, 안전 경제 운전 뭐 이런 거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국내 업체가 이제 데이터 시장의 절대 강자인 미국 시장도 진출하고 또 일본 시장에서 뭐 가시적인 결과도 기대해 볼 만하고 그냥 AI 매틱스 굉장히 좋은 기업이네요.
네.
농기계 쪽도 뭐 얘기 나오던데 이거.
농기계 쪽도 뭐 이렇게 탑재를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워낙 뭐 동사가 이제 굵직굵직한 실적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조금 거기에 이제 비중이 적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은 좀 뭐 그렇게 크게 뭐 의미를 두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 다른 쪽 관련된 사업들이 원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또 눈여겨 보셔야 되지 않을까.
네. 2022년도 AI 시대의 원년이 될 거라고 항상 얘기하고 다니시던데 그게 또 핵심 기업으로도 성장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동사가 어느 정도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면 결국에는 이제 IPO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도 이 영상 진단 관제 서비스를 이제 택배, 법인 택시, 그리고 화물차, 렌터카 업체들과 이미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 영상 관련된 관제 서비스가 뭐냐면 운전을 어떻게 하는지 잘 보는 거예요. 운전을 잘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는 거에 대한 베네핏을 뭐 보험을 할인해 준다든지.
보험회사랑 연계하면 참 좋겠네요.
아, 그렇죠.
네네.
그래서 미국 업체들은 대부분의 택배 회사가 기업들이 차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이 어떤 운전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본다는 거죠.
예. 보험사나 택배사나 뭐 택시회사도 마찬가지겠네요.
네.
그런 쪽에서 이제 운전 안전하게 잘하면 보험료도 삭감해주고 이런 식으로 발전할 수 있는 하나의 시나리오가 됐어요.
그렇죠. 네.
아다스 기술이 거기까지 갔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반도체 유통회사로만 알고 있었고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수한 드림텍 나무가부터 시작해서 AI 매틱스와 같은 우수한 자회사를 두고 있는 유니퀘스트.
네.
내년은 진짜 AI 원년이 될 거라고 봐요. AI 매틱스를 지금 투자할 수 없으니까 유니퀘스트를 하나의 투자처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기업탐방 후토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4시클럽 이현학 감사합니다.
손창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